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정수와 유리수의 사칙연산 단원의 문제풀이 시간입니다. 오늘은 전 시간에 배웠던 정수와 유리수의 사칙연산, 덧셈, 뺄셈, 곱셈, 나눗셈의 개념을 적용해서 여러가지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 문제, 마이너스 삼 빼기 삼분의 일 빼기 육분의 일 더하기 일의 값을 계산하는 문제입니다. 정수와 유리수의 덧셈과 뺄셈을 얼마나 잘 알고 있는지에 대한 문제입니다. 자, 그러면 문제를 풀기 전에 정수와 유리수의 덧셈과 뺄셈 개념을 간단하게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덧셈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몇 가지 문제를 준비해 보죠. 마이너스 삼 플러스 마이너스 이 그리고 마이너스 삼 플러스 플러스 칠 그리고 마이너스 삼 더하기 삼, 세 개의 경우를 계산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부호가 같은 수의 덧셈은 각 수의 절대값의 합, 즉 오에 두 수가 공통적으로 가지고 있는 부호를 붙여주면 됩니다. 두 번째, 부호가 다른 두 수의 덧셈의 경우는 두 수를 두 수의 차에서, 즉 칠에서 삼을 뺀 후에 절대값이 큰 수 플러스를 그대로 붙여주면 됩니다. 따라서 플러스 사가 되겠죠. 두 수의 부호가 다르고 절대값의, 절대값의 같은 수에 대한 덧셈은 영의 값을 가짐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유리수의 뺄셈의 경우는 두 가지에 대한 경우를 알고 있으면 편하다고 말씀드렸죠. 첫 번째, 빼기와 플러스의 경우는 더하기와 마이너스로 바꿔서 쓸 수 있습니다. 또한 빼기와 마이너스의 경우는 더하기와 플러스로 바꿔 쓸 수 있습니다. 즉, 뺄셈은 덧셈으로 고쳐서 계산하시면 덧셈에 대한 규칙을 그대로 적용해서 문제를 푸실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일 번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 마이너스 삼 빼기 삼분의 일 빼기 육분의 일 더하기 일의 경우는 다음과 같이 확인할 수 있죠. 마이너스 삼 빼기 플러스 삼 플러스 삼분의 일 빼기 플러스 육분의 일 더하기 일의 경우이고, 우리가 뺄셈의 경우는 덧셈으로 바꿔서 사용할 수 있다고 이야기했기 때문에 위의 식은, 위의 식은 마이너스 삼 더하기 마이너스 삼분의 일 더하기 마이너스 육분의 일 더하기 일로 바꿔 쓸 수 있고요.
여기에서 같은 부호를 가진 수들은 이 수들의 절대값의 합에 공통인 부호 마이너스를 붙여주면 된다 이야기했죠. 따라서 마이너스 삼 더하기 삼분의 일 더하기 육분의 일의 값을 계산하고 일을 더해주면 됩니다. 통분을 해서 값을 계산하면요. 육분의 십팔 더하기 이 더하기 일의 값을 가지고요. 값을 계산하면 마이너스 육분의 이십일 더하기 일이 되고요. 부호가 다른 수에 대한 덧셈은 두 수의 차에 절대값의 값이 큰 수의 부호를 붙여주면 되므로 절대값이 큰 수의 부호는 마이너스가 되겠고요. 육분의 이십일에서 일의 값을 빼주면 되겠죠. 따라서 계산하면 육분의 십오, 즉 이분의 오, 마이너스 이분의 오의 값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정답은 오 번이 되겠습니다. 두 번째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문제는 정수와 유리수의 곱셈과 나눗셈이 포함되어 있는 사칙연산을 계산하는 문제가 되겠죠. 그렇다면 여기도 마찬가지로 정수와 유리수의 곱셈과 나눗셈은 어떠한 방식으로 계산할 수 있을지 간단히 복습하고 문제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정수와 유리수의 곱셈에서는 선생님이 다음의 내용을 알고 있으면 좋다고 이야기했습니다. 부호가 같은 수의 곱, 즉 양수와 양수, 그리고 음수와 음수의 곱은 양수가 된다고 이야기했어요. 그리고 부호가 다른 수의 곱, 즉 양수와 음수의 곱은 음수가 된다고 이야기했습니다. 따라서 위에 있는 규칙만 알고 있다면 양수와 음수, 음수와 양수, 그리고 음수와 음수의 곱을 자유롭게 할 수 있겠죠. 유리수와 정수의 나눗셈은 나눗셈을 곱셈으로 고쳐서 계산할 수 있다고 이야기했습니다. 나눗셈을 곱셈으로 바꾸면서 그 수의 역수가 됨을 확인할 수 있었죠. 따라서 이를 이용해서 이 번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번은 A와 B값을 구한 후 A 빼기 B의 값을 구하는 문제입니다. A는 마이너스 오분의 삼 곱하기 마이너스 구분의 십 나누기 삼분의 이를 가지고 있죠.
곱셈과 나눗셈이 함께 있을 때는 먼저 나눗셈을 곱셈으로 바꿔주세요. 나눗셈을 곱셈으로 바꿔준다면 마이너스 오분의 삼 곱하기 마이너스 구분의 십 곱하기 역수를 이용하니까 이분의 삼으로 계산할 수 있겠군요. 그리고 음수와 음수의 곱이므로 주어진 수는 양수가 되겠고요. 주어진 값은 오분의 삼 곱하기 구분의 십 곱하기 이분의 삼이므로 각각의 수를 약분해주면 일이 됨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B의 값도 계산해 볼게요. B는 마이너스 사십구 나누기 오분의 칠 나누기 마이너스 오분의 칠의 경우고요. 제일 먼저 나눗셈을 곱셈으로 바꿔줄게요. 나눗셈을 곱셈으로 바꿔줄 때는 주어진 수의 역수를 쓰면 된다고 이야기했죠. 곱하기 마이너스 칠분의 오를 쓰면 되고요. 여기서 중요한 거는 음수, 음수, 음수가 있을 때는 음수가 음수와 음수가 만나서 양수가 되고요. 양수와 음수가 만났기 때문에 음수가 됨을 확인할 수 있네요. 그래서 주어진 문제의 최종적인 부호는 음수가 됩니다. 음수로 고정해 두시고 사십구 곱하기 칠분의 오 곱하기 칠분의 오의 값을 계산하면 되고요. 주어진 수를 약분해 주시면 마이너스 이십오가 되네요. 따라서 A 값은 일, B의 값은 마이너스 이십오므로 A 마이너스 B의 값은 일에서 이십오를 빼주면 되겠죠. 이는 일 더하기 이십오이므로 이십육이 됩니다. 따라서 이번 문제의 정답은 사 번이 되겠습니다. 삼 번 문제 풀어보겠습니다. 육분의 일의 역수를 구하는 문제입니다. 어떤 수의 역수는 그 수와 곱해서 일이 되는 수가 되겠죠. 따라서 육분의 일의 역수는 육분의 일과 곱해서 일이 되는 수므로 육이 되겠군요. 따라서 답은 오 번이 되겠습니다. 따라서 답은 오 번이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사 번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유리수의 사칙연산이 혼합돼서 나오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유리수의 사칙연산이 혼합되어 있는 연산에서는 어떤 식으로 푸는지 한번 같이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제에서 x는 삼분의 칠보다 마이너스 이만큼 작은 수라고 이야기했습니다. 따라서 x의 값은 삼분의 칠에서 삼분의 칠보다 마이너스 이만큼 작은 수이므로 다음과 같이 쓸 수 있고요. Y의 값은 마이너스 이분의 삼보다 마이너스 삼분의 이만큼 큰 수를 했으므로 덧셈으로 두 개의 수를 연결해 주면 되겠군요.
그리고 z의 경우는 어떻게 됐나요? 이보다 사만큼 작은 수라 이야기했기 때문에 이에서 사를 빼준 값이 되겠죠. 따라서 x의 값을 계산하면 빼기와 음수의 값은 더하기와 양수로 바꿔줄 수 있기 때문에 삼분의 칠 더하기 플러스 이로 바꿔줄 수 있고요. 위의 값은 삼분의 칠 더하기 이이므로 삼분의 십삼입니다. y의 값은 부호가 같은 수의 덧셈이므로 두 수의 절대값을 더하고 마이너스를 붙여주면 되겠죠. 따라서 마이너스 이분의 삼 더하기 삼분의 이로 쓸 수 있고요. 위의 값을 계산하면 육분의 십삼이 됩니다. z는 이 빼기 사니까 마이너스 이로 적어주면 되겠죠. 자, 그러면 x와 y와 z의 값을 각각 구했기 때문에 x 나누기 y 곱하기 z의 값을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x는 삼분의 십삼이 되고요. Y는 마이너스 육분의 십삼이 되고요. z는 마이너스 이가 되겠죠. 여기에서 나눗셈은 곱셈으로 제일 먼저 고쳐서 계산해라 했죠. 따라서 삼분의 십삼 곱하기 마이너스 십삼분의 육으로 바꿔 쓸 수 있고요. 곱하기 마이너스 이로 쓸 수 있습니다. 여기에서 음수와 음수 두 개가 있기 때문에 두 개의 값은 양수로 바뀔 거고요. 따라서 최종적인 부호는 양수가 되겠습니다. 계산하면 양수의 부호에 삼분의 십삼 곱하기 십삼분의 육 곱하기 이가 되겠고요. 약분을 해주면 답은 플러스 사가 되겠죠. 따라서 사 번 문제의 정답은 사 번입니다. 자, 정수와 유리수의 사칙연산에 대한 간단한 문제를 풀어보았습니다. 정수와 유리수의 사칙연산에서 중요한 내용은 덧셈의 경우 그리고 곱셈의 경우입니다. 뺄셈과 나눗셈의 경우는 뺄셈은 각각 덧셈으로 바꾸고 나눗셈은 곱셈으로 바꿔서 계산했습니다. 이를 꼭 머릿속에 기억하시고요. 관련 문제를 많이 풀어보시면서 내용을 정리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